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. 어, 이제 또 아침이 시작됐죠. 이제 새벽 방송에 이어서 또 아침 방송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. 어, 여러분 하루를 좀 부지런하게 살아야 돼요. 부지런하게. 오늘은 수학능력 시험 있는 날이네요. 벌써. 음, 수학능력 시험. 옛날에 비하면 <laughs> 본고사죠. 본고사, 음, 학력고사, 이제 수능 시험으로 바뀌었는데, 오늘 수능 시험 보는 날이고, 하여튼 그 수능 보는 그 자녀들이 있는 분들은 음, 오늘 좀 많이 긴장될 것 같아요. 어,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시험 잘 치길 음, 진심으로 제가 기원합니다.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. 어, 하여튼 오늘 미국장도 보고 하니까 나름대로 뭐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음, 저도 새벽에 아마 쭉 봤는데, 어, 잠을 거의 제대로 자지도 못하고 요즘은 장 흘러가는 거 본다고 어, 날밤 새는 시간이 꽤 많네요. 생각외로. 하여튼 좀 흥미진진했습니다. 어, 미국 뉴욕 증시를 보니까 그 전날에 소비자 물가지수죠. 씨피아이. 이 씨피아이 둔화로 인해서 이 급등한 그런 기세, 이 기세를 이어가지고 음, 상승세를 좀 보였습니다. 어, 주요 경제지표가 인플레이션 둔화를 가리킨 것이 이제 반영된 결과인데, 어, 뉴욕 증권거래소 보니까 다우지수가 전 거래일 대비 영 점 사칠 퍼센트 음, 상승해가지고 이만 사천구백구십일 점 이일로 음, 거래를 마쳤습니다. 어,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 보합 수준이죠. 영 점 일육 퍼센트 올라서 사천오백이 점 팔팔, 팔팔에, 어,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영 점 영칠 퍼센트 아주 찔끔 올랐네요. 찔끔 만 사천백삼 점 팔사에 종료됐습니다. 어제는 보니까 오늘 새벽까지 음, 나스닥이 조금 비리비리 하더라고요. 나스닥이. 음, 오히려 반도체 섹터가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. 어, 업종별로는 상승과 하락 혼조세가 나타났고, 기술업종, 유틸리티, 어, 등 해가지고 네 개의 업종이 음, 하락한 반면에 통신 서비스 업종을 비롯해서 일곱 개 업종이 올랐습니다. 어, 재량적인 소비재는 영 점 영사 퍼센트, 에너지는 영 점 삼사, 유틸리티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, 음, 기술업종은 어, 영 점 영팔 퍼센트 오르면서 약보합세를 이제 보인 거죠. 어, 반면에 필수 소비재 영 점 칠 퍼센트, 금융업종 영 점 오칠, 보건 영 점 영칠, 부동산 영 점 일육, 산업 영 점 사칠 이렇게 해가지고 좀 올랐어요.
어, 종목별로 보니까 애플은 영 점 삼, 구글 모회사 알파벳 영 점 칠오, 음, 테슬라 이 점 이구, 어, 등등 해서 기술기업 대부분이 상승을 했는데 엔비디아가, 어, 전일 급등한 것이, 것에 그 반발로 인해 가지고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어, 엔비디아 잘 나가더니 좀 꺾였네요. 그러니까 엔비디아 잘하면 엔비디아 내가 오백 달러 돌파하겠는데, 그러니까 하여튼 꺾였습니다. 좀 꺾였고, 어, 유통업체 타깃의 코퍼레이션은 삼 분기 순이익 증가 소식에, 어, 십칠 점 칠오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네요. 워렌 버핏의 그 버크셔 해서웨이가 주식을 인수한 미디어 업체인데, 어, 시리우스, 시리우스 엑스엠은 육 점 일삼 퍼센트 뛰었고, 이날 시장은 인플레이션 둔화를 가리키는 경제지표 발표에 환호하는 분위기가 지속이 됐고, 어, 미국의 노동부는 소비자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전에, 어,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그 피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, 음, 하락을 했다고 발표를 했어요. 어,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을 했네요. 어, 전날에 미국 시월 씨피아이가 둔화됐다는 소식에 이어서 또다시, 음, 투자자들한테는 호재인 소식입니다. 어, 물가 상승률 둔화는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에프이디가 이거 금리 인상을 종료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을 불러일으켜요. 그리고 주식시장에는, 어, 긍정적인 요소로, 음, 작용을 한다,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어, 제이 해필드 그 인프라스트럭처 캐피탈 어드바이저가 그러는데 씨이오가 분명히 금리는 이 주식시장의 핵심 동력이라 합니다. 어? 금리. 금리는 뭐라고요? 어, 주식시장의 핵심이라, 핵심, 핵심 동력이다. 그래서 오늘 활동은 그 피피아이가 우리가 예상했던 것만큼 멋있었기 때문에 매우 의미가 있다. 음? 아주 멋있었답니다. 응? 피피아이가 멋있었다. 어, 다만 전날 급락했던 국채금리는 반등을 했고, 어, 오후 네 시 사십 분 보니까 기준을 했을 때 십 년물 국채금리 전 거래일 대비, 어, 구 점 팔 비피 급등해서 사 점 오삼구 퍼센트 또 기록하네요. 음, 또 국채금리 오르기 시작합니다. 어, 삼십 년물 국채금리도 칠 점 구 비피 올라서, 음, 사 점 칠 퍼센트, 이 년물 국채금리도 구 점 구 비피 올라서 사 점 구일육, 구일육을 보이고 있더라. 어, 국제유가는 하락세 보였고요. 브렌트유는 전거래일보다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해서 배럴당 팔십일 점 일팔 달러 거래 마쳤네요. 어, 미국 서부 텍사스산 원유, 음, 이 퍼센트 떨어져서 칠십육 점 육육 달러 마감을 했고요.
어, 일단 미국 증시는 나쁘지 않았다. 여러분들 뭐 오늘 보니까 어, 국내 증시는 약간 좀 혼조세를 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특히 뭐 나스닥이 좀 시원하게 오르지는 못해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아쉬웠고, 음, 반도체 섹터가 괜찮을 것 같고요. 어, 이차전지 섹터도 나쁘진 않는데, 음, 테슬라는 좀 올랐는데요. 이따 오후 되니까 또 장이 끝나니까 좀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그렇게 큰 상승까지는 아닐 것 같습니다. 상당한 혼조세다. 어, 그리고 제가 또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그, 그걸 보고 있어요. 삼성전자 배당을 한번 보고 있는데, 어, 이분은 서른여섯 살이더라고요. 서른여섯 살. 어휴, 젊은 청년이네요. 부럽다. <laughs> 서른여섯 살이 이 정도면은 진짜 내가 볼 때는 뭐 찐부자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성실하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. 알뜰살뜰하게 해가지고, 음, 돈도 모아서, 어, 삼성전자 대략적으로 한 우리가 만 삼천 주 정도 이상 될 겁니다. 음, 그래서 이번에 배당 조회를 해보니까, 어, 토탈 사백칠십구만 오천백육십삼 원, 어, 사백칠십구만 오천 원 정도 나오는데요. 어, 보통주는 한 이백구십만 원 정도 나오고, 음, 그리고 우선주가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보통주를 좀 많이 모으고 있던 것 같아요. 보통주. 어, 저는 항상 늘 얘기해요. 뭐 보통주 뭐야 합니까? 우선주 뭐야 합니까? 하는데 저는 그냥 반반도 좋은 것 같아요. 반반. 뭐 후라이드 반, 뭐 양념 반. <laughs> 하여튼 그렇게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하세요. 뭐 무조건 우선주만 백 퍼센트 모으라는 거 아닙니다. 음, 뭐 장기적으로 갈 거 생각하고 배당을 좀 중요시하겠다 생각하면은 우선주의 비중이 높겠지만은 꼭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우선주도 좋고, 어, 보통주도 좋고 뭐 오십 대 오십도 좋아요. 음, 해가지고 비율 좀 하시고, 이렇게 우리 삼십 대 청년, 서른여섯 살 청년이 이제, 이제 갓 장가 갔다던데, 하여튼 이렇게, 음, 각 장가간 이런 젊은 청년처럼 꾸준하게 모으시라고. 얼마나 좋아요. 응? 사백칠십구만 원 곱하기 사 해보세요. 사, 사, 십육. 벌써 한 천팔백만 원 정도 가까운 일 년에 배당을 받지 않습니까? 이걸 가지고 또 재투자하는 거야. 쌀 때 재투자해가지고 계속 복리 효과 누리는 겁니다. 결국은 수량이 깡패다. <laughs> 많아야 돼. 일단 수량이 많아야지 배당도 많이 받는 겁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오전 시간 보내시기 바라요.